이거야 하면은 생각나는 노래 있죠. 착한 여자 한 곡 부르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준 사랑 오직 당신만이에요.
누구입니까? 네, 이 시대의 국민 배우 탤런트 전원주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와!
오, 정말 많이 오셨네. 저기 쓰신 분한테 미안해서 어떡해. 보시다시피 언제나 서나 똑같은 전원주입니다. 제 키가 백오십인데 얼마 전에 재보니까 또 사 센티미터가 줄었더라고요. 이 뼈가 자꾸 오그라드는 모양이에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작은 키에 막 삐져난 얼굴에 그래도 연예계에서 오십오 년을 해먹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인생은 별거 아니에요. 재밌게 즐겁게 노래하면서 이게 사는 인생인데, 그래 전원주 보면 세 번 놀랜다고 그래요. 전원주가 대학교 나올 때면 깜짝 놀라고, 전원주가 요 짧은 키로 운전하는 데면 깜짝 놀라고, 전원주 신랑이 잘생겼다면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오니까 생각나요. 우리 남편도 김포 파주 인삼조합장을 두 번을 했어요. 칠 년, 팔 년을 하다가 저 세상으로 갔는데요. 얼마나 놀기를 좋아하는지 혈압이 있어서 쓰러졌다고 그래서 앰뷸런스를 타고 갔더니 그때도 술집에서 놀이하다가 쓰러졌더라고요. 넥타이를 걸어주고 쓰러졌어.
이만큼 여러분 노래가 좋은 겁니다. 노래는 우리 인생의 활력소예요. 여러분 딴 거 없어요. 즐겁게 재미있게 즐기면서 노래하면서. 암이 뭡니까? 스트레스 덩어리가 암이에요. 우리가 풀면서 재밌게 살고. 저는요 정말이에요, 서름도 많이 받았어요. 아까 선우용여 이야기도 했지만 오십오 년을 연예계에 있으면서 삼십 년을 앞치마만 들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가정부 역할은 전원주가 도매를 맡아서 해가지고 주인 많이 먹고 가정부는요 대우가 하늘하고 땅이에요. 주인 마님 방에서 호령만 해도 돈을 더 받아요. 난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밥상 들고 물찌개 찌고 빨래하고 돌아다니고 이래도 돈은 제일 조금 듭니다. 이런 얼굴이 좋습니다. 즐겁게 재미있게 노래하시면서 즐기면서 인생 한 번 왔다 가는 거예요. 우리가요 금방이에요. 세월이. 세월이나 이렇게 빠른 줄 몰랐어요. 내가 제일 친한 게 정말 지금도 선우용여입니다. 개구 친해야 내가 덕볼 거 하나 없어요. 둘이 지나가면 선우용여를 딱 보면 어우 이쁘시다. 정말 이뻐요. 그게 올해 나이가 몇이냐 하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 걔 생일입니다. 걔는 해방, 해방둥이에요. 칠십이 넘었죠? 지금도 얼굴에 주름 하나가 없어요. 붙을 자리에 제대로 붙어있는 얼굴이 선우용여예요. 걔 좋아하는 남자를 꼽으면 이 손에 쥐가 나도록 꼽아도 모자라요. 우리나라에 혼나는 남자가 용녀 싫어하는 남자가 없어요. 여기서 헐 얘기는 하지만 나훈아 씨도 용녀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그 나훈아 씨 그때 그 티켓이 금방 몇 분 안에 다 떨어졌다고 그래서 용녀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용녀야, 너 좋아하는 남자니까 네가 티켓 두 장만 얻어라. 참 그런데요, 연기는 개판으로 못합니다. 말도 못해요. 여러분 요즘 그 바람이 나는 노래 좋잖아요. 노사연의 그걸 내 손에 잡아준 게 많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결국 노래가 보면 걔가 십팔 번이 바람이에요. 내 손에 잡아준 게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그가 걔 노래예요. 그래도 이쁘니까 봐주는 거예요. 전원주는 용녀보다는 조금 잘합니다. 걔네 집 밤낮 그 밑에서 가정부 노릇하고 많이 많이 했는데 이제는 내 밑바닥에 있어요. 이거 별거 없어요. 여러분 즐겁게 사시면 전원주처럼 이렇게 노년에도 행복합니다. 제가 올해 팔십입니다. 팔십.
여러분 팔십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백 세 시대예요. 여러분 노래 많이 하시면 백 세까지 살 수 있어요. 나 이제 요즘 송해 선생님하고 많이 다녀요. 이제 조금 후반 있으면 송해 선생님하고 두루 이제 육삼 빌딩에서 디너쇼도 하는데요. 구십삼 세세요. 잡수는 거 나보다 더 따블로 잡수세요. 여자도 되게 좋아하세요. 술도 좋아해요. 여러분 인생을 즐겁게 재미있게 백 세 시대를 위해서 향하는 여러분, 노래 잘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우리의 만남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만남 한번 불러볼까요?